안녕하세요. 꽃언니입니다. 오늘은 어, 꽃냉장고가 있는 꽃집과 없는 꽃집 어떻게 다른지 제가 어, 경험해본 경험담 이야기해 드릴게요. 제가 어, 꽃집을 어, 몇 군데 일을 해봤는데 보니까 음, 거의 다 꽃 냉장고가 있는 곳이었어요. 근데 어, 꽃 냉장고가 없는 곳에서도 몇 군데 일을 해봤거든요. 근데 어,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꽃 냉장고가 있는 이유도 있고 없는 이유도 있는데, 있는 곳은 대부분 어, 꽃이 그냥 있으면은 잘 죽을 수 있는 환경이 있는 그런 꽃집은 꽃 냉장고가 있어요. 왜냐면은 오피스 건물이나 아니면은 어, 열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 곳들, 그리고 히터가 뭐 많이 나온다거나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운 곳에서는 실온에서 꽃을 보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들은 대부분 꽃 냉장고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뭔가 이렇게 통풍도 조금 자연풍으로 잘 되고, 그리고 햇빛도 들어와서 온도 조절이 잘 되고, 음, 그리고 겨울에도 너무 그렇게 춥지 않고 뭔가 그런 관리가 되는 곳에서는 꽃 냉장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꽃 냉장고가 저는 없는 곳에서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꽃 냉장고가 있으면은 소리도 시끄럽고, 그리고 어, 꽃을 냉장고 안에 넣어놓으니까 잘 꺼내서 보기도 어렵고, 그래서 저는 밖에다가 그냥 내놓고 싶은 그게 약간 로망이었거든요. 근데 어, 차이점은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된다는 거. 어, 꽃 냉장고가 있는 곳에서는 그래도 뭐 이틀 정도, 삼 일 정도는 냉장고 꽃 물을 갈아주지 않아도 어, 물이 그렇게 많이 더러워지진 않아요. 음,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갈아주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꽃 냉장고가 없는 곳에서는요, 이렇게 물이 빨리 더러워지는 그런 꽃들은 하루만 지나도 물이 엄청 뿌얘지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어, 보고 수시로 갈아줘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어요. 물론 잘 더러워지지 않는 꽃은 그렇게 자주 갈아주지 않아도 되겠지만요. 네, 가장 큰 차이점은 꽃이 어, 처음에 이제 꽃시장에서 꽃을 사와서 컨디셔닝해서 이제 바로 냉장고 있는 곳은 냉장고로 바로 집어넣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어, 사왔을 때보다 그렇게 끝까지 피우질 못해요. 어, 그거를 냉장고만 있, 있어 보셨던 분들은 잘 느끼시지 못하실 텐데, 꽃을 자연 상태에서 그냥 물에 꽂아 놓으면은 이게 환경이 환경만 맞으면은 얘네가 냉장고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오래 가기도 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은 꽃이 정말 예쁘게 활짝 펴 있거든요. 그리고 그 핀 상태가 힘이 없는 핀 상태가 아니고 엄청 짱짱하게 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다가 이제 힘이 없어지면서 시드는데요. 그런데 꽃 냉장고에서 이제 오래 놔둔 경우에는 꽃이 활짝 피질 않아요. 어느 정도 피다가 멈추고 그대로 좀 유지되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시드는 그런 어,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피긴 피는데 냉장고에서 핀 꽃하고 실온에서 핀 꽃하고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저는 냉장고가 없는 곳에서 어, 핀 꽃이 엄청 예쁘다는 거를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샵을 하더라도 저는 좀 냉장고가 없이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알아보고 싶어요. 이렇게 겨울에도 많이 춥지 않고 여름에도 너무 덥지 않은, 그렇지만 히터를 틀지 않아도 약간 온도 조절이 돼서 꽃이 견딜 만한 그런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아마 지하에 있는 꽃집이나 이런 오피스 건물 지하나 이런 거는 좀 꽃 냉장고 없이 하기엔 좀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중앙 난방이기 때문에 어, 중앙 난방이기 때문에 계속 그런 히터가 나오죠. 내가 어, 나오, 나오고 싶지 않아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꽃이 그런 바람에 의해서 빨리 시들거든요. 근데 어, 냉장고가 없는 곳의 꽃집은 특징이 어, 그때그때 꽃을 자주자주 산다는 거거든요. 한 번에 일주일치나 뭐 이렇게 한 번에 사서 일주일을 쭉 가는 게 아니고요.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그 사이클에 따라서 그 샵의 판매량과 이런 거에 따라서 아니면 레슨이나 이런 거에 맞춰가지고 그렇게 자주자주 구매를 해서 싱싱한 꽃을 이제 계속 유지를 하는 거죠. 근데 음, 봤을 때 그 꽃이 와서 <clears throat> 유지돼서 재고가 남아지고 버리는 양 이런 거를 따졌을 때 어, 꽃냉장고가 없어도 어, 꽃을 오랫동안 잘 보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여름에는 제가 아주 아주 더운 한여름에는 잘 있어 보지 않았는데 아마 그럴 경우에는 밤새도록 뭔가 에어컨을 틀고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어, 맞춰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꽃냉장고가 있는 곳과 없는 곳의 차이점 제가 느껴, 느꼈던 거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